국내 최대 규모의 복합 업무단지 오산 현대테라타워 씨엠씨는 경기도 오산시 가수동에 위치합니다. 지식산업센터 업무용, 개조용으로 총 천백팔십구 실, 기숙사 삼백일 실, 창고는 이십일 실, 근린생활시설은 백이십삼 실로 국내 최대 규모의 복합 업무단지입니다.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육일 경부선 횡단도로 착공식. 오산 아이씨까지 삼 분이면 충분합니다. 현대테라타워 씨엠씨, 지금이 바로 기회입니다. A동과 B동은 이십삼 층 브릿지와 칠 층 정원을 통하여 이동할 수 있습니다. 현대테라타워 씨엠씨, 지금이 바로 기회입니다. 업무와 제조를 한 곳에서. 주차장은 drive-in door to door 호실로 연결됩니다. 냉장고, 세탁기, 냉난방기, 쿡탑, 전자레인지 등 풀옵션 원룸형 기숙사입니다. 지식산업센터 업무용, 개조용 기숙사, 창고, 근린시설까지 올인원 인프라 완비, 직주근접 실현, 입주율 오십 퍼센트, 삼 년 전 분양가에서 최대 삼십 퍼센트까지 할인 매매합니다. 대표님께 최대한 좋은 가격으로 멋진 사옥을 준비해드리겠습니다.